아무 일도 없는데 괜히 가슴이 답답하고 밤이 되면 이유 없이 불안해지는 날. 혹시 요즘 그런 밤이 많아지셨나요? 오늘의 알북리즘 불안 대처법입니다. 이 책은 말합니다. 불안은 우리 잘못이 아니라 사회가 만든 병이라고요. 불확실한 미래, 끝없는 비교, 끊임없이 밀려드는 정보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점점 옥죄고 있다고요. 그럼에도 우리는 이렇게 묻습니다. 어떻게 해야 불안하지 않을 수 있을까? 이 책은 복잡하고 어려운 이론 대신 지금 이 자리에서 조금 덜 불안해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. 마음을 가라앉히는 짧은 루틴, 일상에서 쓸 수 있는 인지훈련, 불안에서 벗어나는 사고의 방향 전환까지 우리는 모두 덜 흔들리고 싶고 더 단단해지고 싶습니다. 이 책은 그 시작이 되어 줄 겁니다. 하루를 바꾸는 한 문장이 궁금하다면 알북리즘.